아우자! 내가 왔다!
내가 왔다.
전진하라!
야, 저는 미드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압도 한번 하겠습니다. 또 초반에 이스로 이렇게 라인 쫙 밀어주시고, 아 이게 툭 오케이 툭 오케이. 이쪽에 쓰면 아 이게 안 맞네.
명계로 보내겠습니다. 헛!
아니 이게 왜 안 먹히지? 이런 건 먹힐만도 한데. 툭. 상대 미드가 750.
봉인! 지선 제어! 전투의 흐름에 주의하고 섣불리 공격하지 마라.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나이스. 맨레이키 저 가면 뜨는 스킬은 보고 피해도 안 늦어요. 미리 피할 필요도 없고 보고 피해도 안 늦어요. 저거는. 저 스킬 한타 땐 좀 피하기 힘들 수 있는데, 아우 시끄러워 저거.
헛!
보고 피해도
제가 나설 차례입니다.
갱타이밍 괜찮다.
제가 길을 인도하면 당신은 영혼을 취하십시오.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제발. 오케이. 아 왜 CS가 안 먹히지 이 판 이렇게? 먹어라 좀.
또 길 잃은 영혼이 느껴지는
나이스. 괜찮아요. 1600. 약간 앞서고. 아 영중님 네 감사합니다. 맹파를 사면 보여드릴 텐데 아직 안 사가지고 살 게 너무 많아요 챔들이.
아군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제가 길을 인도하면 영혼을 취하십시오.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꼼짝하지 마시죠. 명계로 보내겠습니다.
좋아요. 깔끔하게 일단 멜레이키 솔킬.
식신이 사라졌어.
좋아, 좋아.
명계로 보내겠습니다.
닦고요, 이것도.
제가 나설 차례입니다.
봉인당했습니다.
맞아줘, 맞아줘! 아, 오! 오!
적군의 방어탑이
닦고요, 이거.
수명.
조심해! 집결 요청. 사자 분신. 종결.
아, 이거는 살 수가 없었다.
아군 식신이
또 그랬네.
제가 길을 인도하면 당신은 영혼을 취하시.
사자 분신.
명계로 보내겠습니다. 재생의 혼배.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무한 조력.
오케이.
봉인 일석이조.
잘하네, 고백조. 고백조 좋았어.
꼼짝하지 마시죠.
일석이조. 사자 분신. 전광석화. 질풍노도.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제가 길을 인도하면 당신은 영혼을
포기하지 마. 우리는 이길 수 있어.
당연히 이길 수 있지. 이걸 그냥 포기한다고, 이런 판에? 이런 판을 이겨야 그게 진짜로 헤이안큐의 재미지. 이런 판을 그냥 내줄 생각이면 왜 헤이안큐에? 오케이, 저는 뺐고.
꼼짝하지 마시죠.
즉시 후퇴, 후퇴.
무상 수명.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무한 조력.
명계로 보내겠습니다.
아, 이게 안 걸려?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무한 조력. 오로치 무한 조력.
오로치, 오로치.
봉인
백랑아! 백랑이 저거 먹고. 그래, 괜찮아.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좋았다, 팀.
명계로 보내겠습니다.
아, 이 판은 그래도 팀이 잘한다.
완전 봉인.
진짜 너무 이 정도만 해도 감사하다, 진짜 팀한테.
파괴되었습니다.
좋아, 좋아.
또 길 잃은 영혼을
진짜 이 정도만 해줘도 팀한테 감사하다. 정말. 너무 감사하다, 팀한테.
너희들의 힘을 행사하라.
재생의 혼배.
아무도 못 따, 이거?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아, 백랑이가 저기 있네.
꼼짝하지 마시죠.
오졌다. 터트렸다, 한타.
신병 강림. 무한 조력.
타워, 타워, 타워.
적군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영혼을 취하십시오. 완승이다!
아, 좋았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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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이벤트? 어떤 이벤트 하죠? 아, 이제 세 판 남았나?
헛!
오, 쉴드 때문에 약간 잘 버티는구나, 설려가.
제가 길을 인도하면 당신은 영혼을
조심해! 집결 요청.
재생의 혼배!
적 식신이
와, 우리 풀 몇 개 뺀 거야, 방금. 슉, 슉, 슉.
재생의 혼배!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적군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거 보면, 아, 이거구나.
공격 요청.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로가나, 뭐. 근데 솔직히 이건 내가 잘하진 않았다. 팀이 잘했지.
완승이다!
나 티어 지금 이 정도면 솔랭 치고 높은 거 아닌가? 방송 키고 저격해주세요! 하고 저격 받으면서 하는 건데? 평타 소리 너무 좋아. 슉, 슉. 이거 사야겠다. 백무상 스킨.
명계로 보내겠습니다.
툭 던지면 툭 하고 맞죠? 때려, 때려. 난 더 때릴게. 좀 이 정도는 좀 피가 까여 있어야 그래도 판관이 아, 해볼만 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게임을 하겠죠.
헛! 헛!
로건은 근데 설려 진짜 잘하는 것 같은데? 설려만 하면 충분히 계속 금방 찍을 것 같은데, 솔랭으로?
적 식신이 사라졌어.
솔직히 라인전 단계 그렇게 하면 캐리 충분히 가능해서 법사들은 팀이 진짜 사람만 아니라면 이제 하필이면 날 만나가지고 게임이 힘들어졌던 건데.
꼼짝하지 마시죠.
스턴까지? 아, 까비.
제가 길을 인도하면 당신은 영혼을 취하십시오.
이제 이러면 상대 정글 top 꺼내고 정글이네요. 6레벨 찍고 한번 참교육 들어가겠습니다. CS를 포기할 것인가, 과연 비교를 허락할 것인가.
제가 나설 차례.
즉시 후퇴.
뚠뚠뚠뚠뚠뚠뚠뚠뚠. 만년청은 제가 본 서버엔 구매 안 했어요. 이게 정글을 보통 3pick 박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정글을 할 만한 게 안 나와서 미드 아니면 정글을 가긴 하는데 만년청은 잘 안 합니다. 안 샀기 때문에. 비싸죠, 만년청이 또.
제가 길을 인도하면 당신은 영혼을 취하십시오.
미드 압박할게요. 상대 꺼내자 그냥. 갔다 오자마자 피 오지게 까이고 적의 피가 사라졌다는 그런 느낌으로 사라집니다 핑까지 찍고.
적 식신이 사라졌습니다.
그러니까 9,000원이면 비싼 거지. 이건 다른 법사에 비해서 안 비싼 건가? 그거 아껴가지고 법사 살 수 있는데.
공격 요청.
또 길 잃은 영혼이 느껴지는군요.
즉시 후퇴. 봉인 기선제압.
집 갔다 오죠 이거.
전투의 흐름에 주의하고 섣불리 공격하지 마라.
즉시 후퇴.
판관이랑 200원, 200, 300원 차이 나고.
제가 길을 인도하면 당신은 영혼을 취하십시오.
그러니까 설려치고 진짜 스킬 샷 잘한 거야. 물론 뭐 제가 라인전을 너무 잘해가지고 힘들었겠지만 설려가 그 정도 하면 솔직히 라인전 단계 다 한 거지 뭐. 지금 하고 있는 캐릭터가
문어 공격.
제가 나설 차례입니다.
백무상이라는 캐릭터입니다. 백무상.
즉시 후퇴.
확실히 근데 하다 보니까 캐릭터 이름들이 적응이 돼가지고 그 옛날에 익숙치가 않았거든요. 이게 뭔 캐릭이었지? 근데 이제는 다 기억이 나. 아 맞아, 이게 이 캐릭이었지.
무상수명. 제가 길을 인도하면 당신은 영혼을 취하십시오.
미드 2대1 하네.
영계로 보내겠습니다.
집결 요청.
아 저거 따고 싶은데 점멸 쓰고 따긴 너무 오바고.
아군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집결 요청.
우리 정글이 근데 미드 2대1 하는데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제가 나설 차례입니다.
아무것도 못하네.
지원군이 전장으로 진입했습니다.
뭐야 너.
공격 요청. 즉시 후퇴. 적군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 판 뭐 거의 이긴 것 같은데?
즉시 라인 정리해.
<laughs> 뭐야 쟤.
제가 나설 차례입니다.
즉시 후퇴.
제 세계의 혼배.
적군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즉시 후퇴. 집결 요청.
제가 길을 인도하면 당신은 영혼을 취하십시오. 명계로 보내겠습니다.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깔끔하다.
공격 요청.
수탕 걸리고. 아, 따라가지.
또 길 잃은 영혼이 느껴지는군요.
적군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멸망전 뭐 근데 솔직히 참여할 생각이 없는 게 일단 올리고 그거 할 거예요.
즉시 후퇴.
모래 할 거야.
꼼짝하지 마시죠.
즉시 후퇴.
요즘 헤이안쿄도 너무 많이 해서 좀 쉬어줄 때가 필요했어.
공격 요청.
뭐 멸망전이랑 뭐 다르려나? 똑같지 뭐.
제가 길을 인도하면 당신은 영혼을 취하십시오.
오인랭 만난 거랑 똑같겠지 뭐. 뭐가 다르겠어.
아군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적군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빼라 빼라.
제가 나설
즉시 후퇴. 조심해.
미드 이제 요악사라든지, 아, 요악사보다는 스탑이나 그냥 백무상 같은 거?
집결 요청.
요악사도 괜찮고 웬만한 챔들이 다 괜찮아요, 뭐, 게임은.
집결 요청.
드디어 이제 파괴를 시작할 수 있겠고.
제가 길을 인도하면 영혼을 취하십시오.
적 식신 봉인당했습니다. 즉시 후퇴. 봉인 일석이조.
왜 쭉 뺐어 우리 애들 다 뺐어 왜?
즉시 후퇴.
야, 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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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
집결 요청.
후퇴만 찍지 말고 와줘. 후퇴만 찍지 말고.
명계로 보내겠습니다.
와, 이거를 그냥 쭉 뺐네.
또 길 잃은 영혼이 느껴지는군요.
피가 없었구나. 후. 판관은 근데 좋다기보다 그냥 지금 로테 아니에요? 로테여서 나오는 챔 느낌이고,
조심해.
판관은 잘 보이는 것뿐 상대하긴 되게 쉬워요.
조심해. 적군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깔끔해서 스킬들이. 이 정도면 합류 잘했지. 좋아.
제가 나설 차례입니다.
반야 저거 영웅심리 봐라. 촉촉촉촉촉촉 들어와라.
또 길 잃은 영혼이 느껴지는
다른 애가 들어오려네.
집결 요청.
명계로 보내겠습니다. 제 생의 혼백!
조심해.
따라가. 오케이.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어이구, 비스 쓰고 쭉쭉쭉.
제가 길을 인도하면 당신은 영혼을 취하십시오.
인광석화.
아, 너무 이쪽으로 꺾어섰다.
꼼짝하지 마시죠.
나이스.
사자 분신.
게임 끝난 것 같죠, 이 판?
일석이조. 질풍노도.
또 길 잃은 영혼이 느껴지는군요.
오로치 공격!
집 갔다 먹구나.
제가 나설 차례입니다.
하이?
종결! 전광석화.
아, 반야가 가장 잘 컸네. 제일 만만한, 저 만만한 반야가. 닉네임은 소심인데 채팅은 소심하지가 않으신데?
제가 길을 인도합니다. 영혼을 취하십시오.
오로치 공격!
조금은 좋아. 이게 안 걸렸어?
적 식신이
대세의 혼배!
집결 요청.
또 길 잃은 영혼이 느껴지는.
사자 분신을 공격하자.
꼼짝하지 마시죠.
좋아요. 깔끔. 야, 솔직히 미드가 이 정도 해주면
요청. 적군의 방어 파괴되었습니다.
지기도 힘들지. 이게 백무상이라는 캐릭터입니다. 백무상.
명계로 보내겠습니다.
내가 백무상 픽률 높이겠다 이러다. <laughs> 백무상 전도사도 아니고.
제가 길을 인도합니다.
아, 이거를
당신은 영혼을 취하십시오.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공격 요청. 종결.
꼼짝하지 마시죠.
아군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제가 나설
무난무난하게 좋은 캐예요. 백무상은 뭐 어느 상황에서 좋은 게 아니라.
를 공격해. <coughs> 짐조.
심조.
적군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가챔이다 이누가미.
즉시 후퇴.
<coughs>
명계로 보내겠습니다.
조심해.
또 길 잃은 영혼이 느껴집니다.
겁나 세네, 겁나 세.
오로치 공격! 아군의 슈퍼 미니언이 출격했습니다.
무상수명!
사줘. 이거 무빙 치네. 와, 저걸 아무도 못 타?
집결 요청.
타줘 제발.
북노도 집결 요청. 아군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휴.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나이스.
봉인 일석이조.
제가 길을 인도하면 당신은 영혼을 취하십시오.
스탑이 좋아요, 스탑이. 근데 대신 초반에 좀 잘하셔야 돼요, 초반에.
집결 요청. 오로치 공격.
약간 파밍하면서. 너무 들교만 걸면 안 돼요, 스탑이.
를 공격해. 짐조.
이긴 것 같은데 깔끔하게 게임?
조심해.
흑무상 좋아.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단 무상이 두 명은 되게 좋아요.
라인 정리.
같은 이름을 가져서 그런지.
길 잃은 영혼이 느껴지는군요.
적 방어탑을 공격하자.
너희들의 힘을 행사하라. 백귀야행.
확실히 깔끔하게 이기려면 백무상을 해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명대로 보내겠습니다.
공격 요청.
캐리력이 이만큼 되는 법사가 또 없어서.
재생의 혼배!
분광석화. 아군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한타 봐봐.
일기당천.
제가 나설 차례입니다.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무한 조력.
깔끔하다. 끝내자. 좋아 좋아.
천하무적.
꼼짝하지 마시죠.
우리를 승리로 이끌 빛이다.
사자 분신.
끝내자 끝내자.
적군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반야는 막 그 아까 승률 막 낮으면 안 한다고 막 그러더니 안 보여주면 안 한다고 막 그러더니 생각보다 그 정도의 실력은 아닌데?
소리하지 마.
부심부릴급의 실력은 아닌 것 같은데?
헤이자몬 완성이다.
봉인당했습니다.
좋다. 깔끔하네요. 에넨라가 이제 poking deal 세고 초반 라인전도 상당히 이제 안정적으로 탱킹이 돼가지고 괜찮습니다. 안정적으로 이제 파밍이 돼서. 좋아요. 어? 설마 이러면 끝난 거야? 야, 이거 MVP여가지고 두 개 받았나? 야, 이거 한 번에 두 개가 끝. 게이드. 와, 끝났다. 와, 드디어 대속 올라갔어. 와, 진짜 올렸네요, 드디어. 와, 뭐 이렇게 세 개, 불 세 개를 올리기가 이렇게 힘드냐?
시간이 되었군요.
자, 솔랭으로 깔끔하게 음양 대속 찍었습니다.
자, 가볼까요?
음양 대속 찍기까지 이제 듀오 한, 듀트 한 10판 아래로 했는데 해봤자 10판? 많이 길어봤자? 음양 대속 이렇게 찍었네요. 솔랭으로. 음양 대속 찍기까지 이제 백무상이랑 바쿠 두 개 위주로 써오고 이제 아니면 맨레이키 이런 거 미드 위주로 했는데, 아, 좋아요. 드디어 드디어 찍었네. 음양대속.
아, 이거 뭔가 기분 너무 좋은데? 아우, 좋아요. 오늘은 진짜 멱살 캐리 하면서 올라왔다. 어? 이 판 이겼으면 쉽게 쉽게 왔을 텐데. 아, 이 판. 자, 좋습니다. 이렇게 음향대속 결국 찍고.